사실 편지가 하나 와가지고 <coughs> 이거 읽어줄게. 안녕하세요. 기숙학원에서 여느 때와 같이 피곤함을 가득 안고 오전에 민정쌤 강의를 듣다가 구운몽이었대. 한 남학생의 목소리를 듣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. <laughs>
선녀들께서 다리 위에 앉아 계시니 제가 그냥 지나가면 무례한 일일 듯합니다. 잠시만 비켜주시지요.
항상 민정쌤 수특 강의 열심히 재밌게 듣지만 오늘은 정말 더욱 재밌었고 너무 좋아서 입꼬리가 안 내려가네요. 양소유 씨 안녕하세요. 당신 목소리 좌표만 세 개를 찍어놨어요. 세 개를. 공부하다 지치면 계속 들으려고요. 칠 강에서 두 개 찍고 팔 강에서도 한 개 찍어놨는데 여동생에게 자기 친구를 소개해줄 수 없는 이유를 말하는데 설레버렸지 뭐예요. 민정쌤, 기숙학원에 갇혀있는 저에게 좋은 목소리를 가진 남학생 목소리를 듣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전 진짜 간만에 좋은 목소리를 듣고 이렇게 입꼬리가 안 내려간 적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오랜만이네요. 양소유 씨, 앞으로도 뭐 읽을 거 있으면 읽어주세요. 씹먹수특 강의가 아니라도 올해 어떤 강의에서든지요. 당신 목소리가 제 기숙학원 생활의 낙이랍니다. 민정쌤, 이런 저를 수업 시간에 언급하셔도 좋습니다. 아니, 읽어주셔도 좋아요. 오히려 좋아. 아, 그리고 민정쌤께서도 항상 수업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럼요. 민정쌤 목소리도 너무 좋아요. <laughs> 진짜 마지막으로 혹시나 만약에 정말 이 글을 수업 시간에 읽어주시게 된다면 양소유 씨께 질문 하나만 해주세요. 제가 N수생이라 그런데 연상연은 어떠신가요? <laughs> 장난으로 하는 말이긴 한데 답은 궁금하네요. 어떠세요? 아, 환영합니다. <laughs> 아, 제가 또 이렇게 오작교가 되나요? <laughs> 아니, 기숙학원은 진짜 이런 거 애들 진짜 좌표 찍어놓고 계속 듣는다니까 진짜. 남녀 대화 불가. 천구백삼십 년대가 아니지만 천구백삼십 년대처럼 살고 있는 우리 안타까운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공부하자. 알았지? <laughs> 네.